안녕하세요. 코비한의원 원장 이판재입니다. 얼마 전 아로마 요법의 스트레스 해소가 과학적으로 입증되는 연구 발표가 있었는데요. 향기는 콧구멍 속 후신경을 타고 뇌에 전달되면 좋은 냄새 혹은 나쁜 냄새 하는 인상정보의 판단이 이루어지고요. 이 정보는 뇌의 억제와 흥분작용을 좌우하는 시상하부로 연결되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을 움직입니다. 이에 땀이 나고 심박동수가 높아지는 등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부교감신경이 억제되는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아로마 향기는 상당한 효과를 주게 되죠. 이러한 향기요법은 치료에도 많은 효과를 주게 되는데요. 그러면 오늘 이 시간은 코를 좋게 하는 향기요법과 실내 식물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공기를 마셔야만 치료된다는 코질환. 특별한 식물의 향과 정화된 공기를 마셔 코질환을 치료하는 대체의학이 인기를 얻고 있다는데, 그 첫 번째는 향기나는 기름을 사용해서 코로 흡입하면 치료 능력을 향상시켜준다는 향기요법. 그리고 전자파와 오존을 흡수해 몸에 좋은 음이온을 내주는 실내 식물의 적절한 사용 방법. 이미 한의학에서는 예로부터 널리 사용돼 왔었던 방법이라고. 몸의 정기를 북돋우는 자연스러운 치료법. 코비한의원의 이판재 원장이 들려주는 이야기로 만나보자.
이미 한의학에서는 처음부터 약재가 저마다 지닌 향기를 분석하여 치료에 이용해왔죠. 이러한 향기요법은 면역 기능을 높여주고 각 내부 장기, 분비선, 호르몬의 기능에 영향을 주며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곰팡이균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는데요. 또 신경을 자극시켜주고 근육을 강화시키거나 이완시켜 우리의 마음에 안정을 가져다 주죠. 특히 향기요법은 각 종류의 치료적 성질에 따라 거의 모든 병, 모든 증세에 높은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 특히 감기, 축농증, 기관지염, 비염 등의 이비인후과 질환에 뛰어난 효과를 나타내 보입니다. 그러면 향기요법에 관한 자세한 내용을 화면으로 준비했는데요. 함께 보시죠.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이 아로마, 치료에도 효과가 높다고 해서요. 이 많은 분들, 시청자분들 참 궁금하실 것 같아요. 원장님, 정말 이 아로마가 치료에 효과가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면역 기능을 증강시켜주고 각종 박테리아라든가 어, 바이러스 어, 이런 부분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줌으로써 현대의 어떤 의학의 부족한 부분을 많은 부분에 있어서 어, 커버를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아로마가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앞에 보니까요, 이 아로마가 좀 준비가 돼 있는데 지금 종류가 많은 걸 보니까 이 종류에 따라서도 치료 효과가 달라지나 봐요.
네, 약간씩 틀린 점이 있습니다. 어, 페퍼민트 같은 경우는 비염 치료에 있어서 가장 어, 좋은 향으로 알려져 있고 한번 맡아보시겠습니까?
예. 아, 이 박하 냄새가, 예, 코를 이렇게 빵 뚫어주는 게 너무 시원하네요.
예, 박하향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예, 코 막힘 증세가 줄일 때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유칼립투스 같은 경우는 축농증이라든가 이런 경우에 어, 항생제를 쓰지 않고 염증 효과를 효과적으로 어, 제압할 수 있고 어, 부종이 있을 경우에 부종을 소실시켜주는 효과들도 있습니다. 한번 이것도 맡아보시겠습니까?
예. 어, 좀 더 시원한 이 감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이 아로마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려면 어떻게 또 사용을 해야 될까요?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코를 통해서 흡입하는 방법과 피부를 통해서 흡입하는 방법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코를 통해서 어, 흡입하는 방법에는 첫 번째로요.
아, 지금 불을 붙여주시는데, 예.
예.
주시고,
어, 램프를 통해서 어, 페퍼민트입니다.
아, 예.
두세 방울 떨어뜨리게 됩니다.
예.
휘발성이 강한 오일이기 때문에 어, 램프를 통해서 발산이 되게 됩니다. 흡입을 하게 되면 어, 코가 시원한 느낌이 드실 거고,
어, 벌써부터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예, 예. 지금 코가 좀 시원해지는 느낌에 지금 기분까지 막 좋아지는 것 같은데요.
예,
그렇다면 이 램프 말고도 또 다르게 이용하는 방법은 어떤가요?
예, 램프 외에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사지를 통해서 흡입하는 방법과 어, 목욕 방법, 스팀 타월을 이용하는 방법, 음, 여러 가지가 이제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향기요법과 더불어 사용하면 코에 많은 도움이 되는 실내 식물에 관해서도 알아볼 텐데요. 식물은 광합성과 대사작용을 통해 오염물질을 빨아들이는가 하면 전자파와 오존을 흡수하고 몸에 좋은 음이온을 내품습니다. 또 실내 조건에 따라 각종 새집 증후군을 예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 잘 알고 이용하면 코질환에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 화면으로 코를 좋게 하는 실내 식물에 관해서 만나보시겠습니다.
코비 한의원의 원장님이 이렇게 추천해 주신 대로 실내 식물들을 잘 갖춰놓은 가정집이 바로 이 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장님과 어머님 한번 만나볼 텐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지금 이렇게 막 둘러보니까요. 진짜 이 식물들이 정말 잘 갖춰져 있어요. 예, 어떠세요, 어머니?
네, 저도 이제 원장님 조언을 듣고 방에도 하나씩 다 있고요. 그리고 애들이 거실에서 많이 노니까 거실에 좀 놔뒀어요.
이 실내 식물들의 그 일반적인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점이 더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실내 식물이 요즘 많이 대두되고 있는 이유가 새집증후군 때문인데, 새집증후군에서 문제되는 것들이 휘발성 유기화합물질이 가장 대표적인 포름알데히드나 뭐 기타 등등, 그 이외에 오존, 이산화탄소, 일산화탄소 이런 오염물질을 정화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아이들이 뛰어놀다 보면 먼지가 참 많죠. 그러니까 먼지, 그다음에 미생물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네, 보니까 식물들이 갖춰져 있는데요. 이 식물은 어떤 장점이 있나요?
가장 왼쪽에 있는 이 식물은 관음죽이라는 식물인데 암모니아와 클로로포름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이산화탄소 제거율도 아주 뛰어나죠.
예. 아, 그럼 아이가 있는 집에도 상당히 괜찮겠네요.
예.
예, 그럼 이 옆에 있는 식물은 어떤 장점인지 궁금한데요.
이 식물의 이름은 인도 고무나무라는 것으로 과거에는 한참 유행했던 것인데, 사실 아이들이 많은 집에는 먼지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런 미세한 먼지, 분진을 제거에 아주 효과적인 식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아, 근데 저기 보니까 지금 요즘 한참 유행한다는 이 산세베리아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산세베리아는 음이온을 방출한다고 해서 유명해진 식물인데, 사실 일반 다른 실내 식물과는 정반대의 작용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식물은 낮에 산소를 배출하고 밤에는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죠. 근데 이 식물은 정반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놔두는 것보다는 다른 식물과 같이 둬야 밤낮 구별 없이 정화작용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코를 좋게 하는 향기요법과 실내 식물에 관해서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 코 건강에 도움을 주는 체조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찾아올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